아, 어제 새벽 내 밤새도록 비가 오더니 오늘은 병원 가는 날 해가 떴네요. 아, 이제 장마 끝인가 봐요. 장마 끝이 이제 푹 쉴 일만 남았네요. 아, 오늘 저 보조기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오늘, 아유, 보조기에 한번 맞추면 3년 있다가 이제 또 맞출 수가 있어요. 보조기는. 전동 실천은 이제 6년에 한 번씩 해주는 거고, 저기, 그거 뭐야. 보조기는 3년. 잘 때 오른쪽 팔하고 손이 자꾸 오므라들어 가지고 그때 착용을 할까 하고 해놓고 하고요. 또 다리 발 보조기는 이제 원래는 이제 구두식으로 이제 맞추는데 걸어다니질 않으니까 그건 필요 없고 이제 전국체전 나갈 때 이제 자전거 탈 때 이제 그 발목이 이제 발목에 힘을 모아주기 위해서 발목하고 발을 잡아주기 위한 그런 보조기를 착용하고 이제 전국체전에 팔보조기는 집에 이제 쓰던 거 있으니까 그걸로 쓰고, 다리 발보조기는 새로 맞춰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오늘은 보조기도 맞춰야 되고 진료도 봐야 되고 바쁩니다. 오늘 조금 바빠요. 바쁜데 엘리베이터가 안 내려오네요. 아까 저쪽으로 탈 걸 그랬나 봐. 저쪽에 외국 사람이 타길래 안 탔는데 같이 탈 걸 그랬나? 이거 언제 내려올 줄 알아? 아, 이쪽에도 눌러놔야 되겠네. 이쪽 것도 올라가는 거 눌러놔야지. 언제 탈 줄 알아? 언제 올 줄 알아? 3년 만에 이제 보조기 또 맞춥니다. 맞춥니다. 언제 내려와? 아, 이렇게 힘들어. 언제 내려오는구만. 이제 내려와요. 아, 11층 내려왔네.
언니가 나 이거 팔찌 바뀌고 나왔거든? 세수하고 양치하는데 이게 물 묻어서 던진 거야.
또 올라가? 저거 빨리빨리 내려오네. 아, 저것도 못하네. 아, 또 내 자리 거 탈라 그랬더니 되게 안 내려오네. 학생 애들 같은데. <clears throat> 아까 오면서 보니까 저 밖에서 구름 과자를, 학생들 같은데 구름 과자를 둘이서 먹고 그러고 올라가서 구름 과자 냄새 날까봐 안 올라갔는데 아, 2층 왔구나. 2층 올라갈 건데, 2층 올라갈 건데 이렇게 힘들어. 아, 다 모자라. 내려왔다. 무조건 타야 되는데, 이거. 아유, 아이고, 침대. 침대, 침대. 아유, 침대, 침대. 침대, 침대. 아유. 중운전을 똑바로 해야지. 막 밀어붙이니 어떻게.
죄송합니다. 초보라서요.
아이씨, 이런 여자들이 그냥 아주 겁도 없이 그냥 막 밀어붙여버리니 그냥. 아씨, 미친 척하고 막 침대로 미루니 어떻게 사람이. 휠체어 탄 사람은 어떡하라고.
2층.
아, 다 왔습니다.
그런 게 집에 가셔서도 지속되신다 그러시면 대여하셔서.
예약이 됐으니 관계로 그냥 저 번호표 안 뽑아도 되겠네. 예약이 돼 있는 관계로.